저번 시간 도면을 열고 지금 배웠던 표면 거칠기 이론을 실제 도면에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살펴보죠. 일 번 부품에는 그래서 표면 거칠기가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넣으시면 되고, 기하공차까지 끝난 상태에서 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일 번 품번 있죠? 이걸 지우시고 새롭게 구성할 거예요. 일 번을 이 품번을 지우고 insert를 사용해서 대표 표, 아 뭐죠? 대표 표면 거칠기를 아예 통째로 가져, 가져오시면 돼요. 대표 표면 거칠기 위에다가 이렇게, 그리고 explode를 일단 깨세요. 이렇게. 축은 주물 표면이 주물일까요? 아닐까요? 아니겠지. 이 모든 면이 다 절삭면이겠죠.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이 주물 기호는 쓸, 쓸 용도가, 쓸, 쓰이는 곳이 없겠지. 이레이즈로 주물 기호를 지우세요. 지웠어요? 여기서 이제 W, X, Y, Z 있는데 여기서 대장을 선출해서 바깥으로 넣어놓고 와. 대장의 역할은 이런 뜻이에요. 표면 거치기를 하나도 이 직접 이 부품 표면에 기재를 안 하게 되면 어떤 걸로 간주하는 거야? 맨 앞에 빠져나와 있는 대다, 대장 표면 거치기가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장 역할은 중요한데 우리는 대장을 선택을 할 때 선택의 여지가 없어. 어떤 거냐면 이 네 개 중에 가장 거친 놈이 바깥으로 나오는 거야. 가장 많이 쓰이는 곳이 아니라 어떤, 어떤 것들, 어떤 것이 가장 거친 놈이. 알았죠? 그럼 가장 거친 놈이 어떤 거죠? 더블유지. 더블유가 가장 거친데 문제는 얘를 그냥 꺼내 오기 전에 앞서서 이 표면에, 이 표면에 더블유가 한 개라도 있으면 꺼내 올 수 있지만 더블유라는 표면이 없으면 얘를 꺼놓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얘는 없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 네 개 중에 가장 거친 놈이 바깥으로 빠져나올 거야. 일로 빠져나올 건데, 이 중에 만약에 얘가 얘를 빼내려면 이 W라, W 기호에 해당되는 표면이 이 일 번 부품에 한 개 이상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야. 없는데 대장으로 뽑아낼 수는 없는 거예요. 아까 주물 기호를 왜 없앴어? 이 축에는 주물 표면이 한 개도 남아있는 게 없고 다 절삭에 의해서 깎여 나간 거죠. 그래서 얘가 없어졌듯이 대장 선출은 반드시 한 개 이상은 있는 어, 표면을 표면 거치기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W라는 거는 어떤 거지? 접촉하는 곳이 없는 거였죠. 그러면 여기서 접촉하지 않는 곳이 어딜까? 아, 도면을 잠깐 봐야 되겠다. 아이고, 이런, 없네. 나중에, 나중에 검토하기로 하고. 자, 여기는 접촉을 하나요? 그럼 W가 아니지. 이면은 접촉 안 하죠? 잘 모르겠지. 어, 그러면 접촉 안 하죠? W 맞지? 예, 그러면 얘는 절삭면인지 아닌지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절삭일까요? 절삭 아닐까요?
어느 가 상관 아니에요?
네, 이거 절삭면이에요. 왜 절삭면이냐면 재료를 끊어올 때 파이 오십구짜리로 안 끊어오고 파이 육십이나 더 큰 놈을 끊어, 끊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걸 깎아서 이 수치를 맞춰야 돼. 그래서 이 표면들도 다 절삭면이야. 예, 좋아요. 그럼 여, 이 면이, 이 면이 W다, 그죠? 그러면 낙찰. 자, 대장을 선출했습니다. 대장 W. 이렇게. 아, 무브 시킬 거야. 괜히 복사했네. 어차피 지우지 뭐. 자, W 들어왔어. 어때요? W를 뺐나요? 한번 잘 빼보세요. 음, 대장이 뽑아졌고, 그러면 여기는 X, Y, Z는 없앨 것들을 찾아야 되냐? 그건 아니야. 지금 없앨 걸 찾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없앨 거고요. 지금은 차, 없, 없, 어디가 어느 부위가 Z이 없는지 어느 부위가 Y가 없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섣불리 없애지 마시고, 그리고 대장과 대장과 가로 안에 있는 요 부호가 어떤 뜻인지는 모를 거 아니에요. 기능을 모를 거 아니에요. 그죠? 얘가 하는 역할, 아까 설명해서 알겠지만 얘가 하는 역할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좀 이따가 우리 표면 거치기가 다 기재가 되고 이 가로 안에 있는 표면 거치기 역할은 무엇이다 라는 거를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만 대장 선출까지만 하고 식사를 하시고 시, 어, 실제 표면에 어떻게 넣는지는 식사를 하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장을 뽑았죠. 대장을 뽑았고 이제 직접 표면에다가 표면 거치기를 넣을 건데요. 일단 OSNAP을 쳐볼까요? 오에스 엔터. 표면 거치기를 넣을 때는 OSNAP 설정을 다르게 설정하셔야 돼요. 오에스 엔터. 음, 다시 설명할게요. 자, 오에스 엔터 친 후에 어디를, 어디를 체크, 클리어 시키라고? 다 클리어를 시키고 nearest 하나만 체크하는 거예요. Nearest 하나만. 다른 게 체크되어 있으면 곤란해. 얘만 체크하시고 오케이를 클릭하시고요. 다시 어, 표면 거치기 기입이 다 끝나면, 마무리가 되면 다시 원상태로 돌려놓으시고요. 지금은 오케이라고 클릭하셔야 돼요. Nearest 하나만 잡고 오케이. 그렇게 한 후에 여기는 Y인데 Y라고 여기서 목록에 찾지 마세요. 찾지 말고 그냥 Y라고 치면 자동으로 이렇게 떠. 여기라고 Y라고 치면 자동으로 이렇게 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삽입에서는 인, 어, Specify on Screen, insertion에서는 insertion point에서는 Specify on Screen 체크돼 있고 얘는 체크되면 안 되고 얘를 체크하셔야 돼. 그래야지 각도를 경사진 곳이라든지 어, 틀어져 있다든지 그런 곳에서도 빨리빨리 줄 수가 있어요. 이 Specify on Screen 체크하게 되면, 이거 끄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게 체크가 안 돼 있으면 어떤 뜻이 될까? 무조건 정의된 대로 똑바로 기재를 해라, 이런 뜻이 되겠죠. 얘를 체크를 하게 되면 정의된 대로 어, 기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각도를 내가 그때그때마다 지정하겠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체크했어요. 오케이를 누르고 그러면 Y가 따라다니죠. 그때 어떻게 하는 거야? 에프 팔 번을 반드시 꺼야 돼. 에프 팔 번.
그래서 에프 팔 번 끄면 오스 off, 오스 off가 나오고, 에프 팔 번은 어디 있어요? 에프 팔 번은 아래쪽에. 이거죠? 아, 이건 osnap인데 어디 있지? 이거 아니다. 몰라? 아, 이거다. 여기 있다. 이게 꺼 있어야 돼. 요거. 그러면 이제 ortho 버튼이 꺼 있고요. 이 선상, 물체 선상 아무데나 클릭, 클릭하게 되는 게 원칙이지만 이 물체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보다 어디가 낫다고? 이렇게 표현되는 게 더 낫다고 그랬죠? 치수 보조선. 이 선을, 이 모서리를 상징하는 치수 보조선에 달라붙는 것이 좋기 때문에 insert를 칠 때 처음부터, 처음부터 여기다가 주지 마시고 여기다가 주시는 거야. 알았죠? 하나 물어보자. 우리 표면 거치기를 넣을 때 여기를 클릭하고 이거는 맞아 틀려? 이렇게 되면 표면 거치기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맞아 틀려? 이거 잘못된 표면 거치기죠? 물체 바깥쪽에 기입이 돼야 돼. 근데 지금은 안 헷갈리는데 언제 헷갈리냐면 이럴 때 헷갈려요. 치수 보조선에 넣다 보니까 이렇게 넣었을 때 그때는 헷갈린다? 이게 꼭 밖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헷갈릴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밀어 넣어봐. 밀어 넣었을 때 물체 안에 들어가 있지? 그럼 잘못된 거야. 그래서 치수 보조선에 넣을 때 헷갈릴 때는 무브를 써서 물체 안에 직접 넣어보고 그런 후에 판단하시면은 실수를 좀 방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뭐다? 이렇게 치수 보조선에 넣되 방향을 조심해야 된다. 자, 이제 넣어보세요. 시작. 다 잘 하셨어요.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는데 이런 분들은 한 분도 없네. 다행히. 위에도 주고 아래도 주고 이런 분들은 없네. 이거 왜 그런 거죠? 왜 밑에 둘 중에 한 군데만 넣어주면 되는데? 그렇지. 같은 면이기 때문에. 같은 면이죠? 아, 지금 안 보이고 있구나. 같은 면이기 때문에 위아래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 둘 중에 하나를 지워줘야 되고 양쪽 마찰면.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여기 우리 모델링 실제 제품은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진 거지? 이거잖아, 그죠? 여기서 단면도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원추면 보이죠? 이 원추면은 무지하게 중요한 거야. 우리가 센터를 남겨 놓으십시오 라는 거는 왜 남겨 놓는 거죠? 게이지 측정하기 위해서 기준면으로 잡기 위해서 남겨 놓으란 거잖아. 그죠? 그럼 얘가 거치면 안 되겠지. 그래서 이 원추면 여기 말고 여기야. 여기에는 Y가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는 캐드, 오토캐드에서는 있어 없어? 그리질 않았잖아. 그죠? 그래서 그럴 때는 여기다 주는 거야. G선 옆에. 약속이에요. G선 옆에 놓고 콤마로 분리를 해주셔야 돼. 이렇게 해주시는 거야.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옆에 뭐 못하게 한다는 그냥 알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이건 거다라고요.